안녕하세요. 부둥이에요. 자, 지금 부둥이 추석 연휴 아직도 지리산에 있답니다. 지리산 산중다본에 <laughs> 머물고 있는 부둥이 귀곡산장에 왔습니다. 아, 정말 정말 귀곡산장이었는데 지금은 제가 오니까 작업을 많이 했네요. 이게 이렇게 나무 베고 풀 베기 전에 모습은 정말 귀곡산장이었거든요. 어, 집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요. 자, 일명 제가 <laughs> 귀곡산장이라고 이름을 붙였답니다. 이십 년간 폐허로 있다가 사람이 살지 않았어요. 사람이 살지 않는 집인데 요걸 얼마 전에 매입을 해서 지금 수리에 들어갔답니다. 귀곡산장 <laughs> 수리에 들어갔답니다. 지금 난리 엉망 엉망진창. 한 바퀴 집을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볼 건데, 여기 어, 대지가 약 구백 평, 천 평 가까이 뭐 되는 대지고요. 귀곡산장 한번 촬영해 볼게요. 구석구석 한번 돌아보려고요. <laughs> 지금 이 쓰레기 더미 보세요. 이십 년간 사람이 살지 않았던 집이라 난리 굿이에요. 난리 굿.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없는 그런 곳이었죠. 자, 여기는 아궁이에요. 찜질방, 찜질방 아궁이. 어마어마하고 굉장히 어, 조심해야 돼요. 자, 이게 하나하나 하나 둘 셋 넷 일렬로 네 개의 방이 있어요. 귀곡산장 방이 있어요. 여기가 예전에 찜질방이었어요. 찜질방이었는데 지금 영업을 안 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던, 넘었나 봐요. 이렇게 해서 이걸 <laughs> 수리에 들어갔는데 이걸 이게 한, 한 동, 두 동, 어, 두 동이에요. 귀곡산장 두 동을 매입을 했답니다. 아, 지금 이거 보세요. 어, 어마어마하게 쓰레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황토로, 황토 찜질방이에요. 와, 황토 냄새가, 지금은 황토 냄새랑 곰팡이 냄새가 무시무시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찜질방이었던, 이게 칸칸이 개별로 이렇게, 어, 방을 넣어서 찜질방이에요. 지금 천정도 굉장히, 어, 나름, 어, 멋있을, 멋있게 꾸미려고 그 시절에 한, 한 이삼십 년 전 그 시절에는 멋있게 꾸미려고 아직까지 이불도 그대로 있고, 이렇게 거미줄, 거미줄이 주렁주렁하고 엄침하죠? 귀곡산장 같지 않아요? 자, 이게 샤워 시설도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여기도 찜질방이에요. 전체가, 어, 이 집 전체가 칸칸이 찜질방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어, 천막 치고 하우스를 지어놓고 여기서는 바베큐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시설을 해 놓았던 곳인데, 여기 지금 이것도 지금 아마 다른 곳으로 옮겨지리라 생각해요. 지금 바부님이 구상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지금 <gasps> 너무 복잡해서 뭐 설계도를 다시 그려야 되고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되고 기타 등등 엄청 많은, 음, 그런 절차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절차가 필요하고 어떻게 혼자서 일하기가 너무 벅찬 것 같아요.
하루에 두 명 정도의 일꾼을, 어, 사서, 일꾼을 사서 지금 작업을 추석 전에 며칠 동안 나무를 베고 엄청 진짜 완전히 귀곡산장이었거든요. 숲에 우거져서 이 집채가 드러나지를 않았어요. 지금 이 마루도 보면은 다 썩었어요. 사람이 이십 년을 넘게 사용을 하지 않는 집이라 어, 이렇게 됐답니다. 아깝죠? 이런 집을 <laughs> 과감하게 <laughs> 매입을 해서 지금 수리에 들어갔답니다. 이미 자, 멀리서 이렇게 전체 샷을 하면은 여기 지금 앞동이에요. 여기 집이 두 채예요. 한 필지에 집이 두 채, 어, 두 채가 있는 거죠. 등기 필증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 자, 귀곡산장. 어, 말 그대로 정말 귀곡산장 같지 않아요? 여기가 전체로 숲이 다 우거지고 칡는 굴이 저 지붕을 다 덮고 있었어요. 전혀 집채가, 어, 조금, 정말 정말 조금만 보이고 다, 어, 지금 이게 작업하기 위해서 가드레일을, 어, 구매해서 갖다 놓은 것이고 굉장히 아름다운.